자, 이번 시간에 수열의 합 첫 번째 개념 나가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합의 기호 이거 시그마라고 읽는 거야. 우리 그리스 문자, 그러니까 영어로는 합을 나타내는 게 sum이거든. 근데 그리스 문자에서는 이 S 있잖아. 얘에 해당하는 그리스 문자가 시그마야. 그리고 대문자로 이렇게 나타내. 그리스어로. 그래서 앞으로는 얘가 나온다면 아, 합을 얘기하는 거구나. 그리고 시그마라고 읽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건 합의 기호입니다. sum. 자, 근데 얘 얘기를 왜 하냐. 이제부터 이 기호로 나타낼 거거든. 우리가 앞에서 수열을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 수열을 배웠는데 우리 SN이 뭐였어? A1, A2 쭉쭉쭉 가서 AN까지 더하는 걸 얘기했죠. 그죠? 이거를 이제부터 어떻게 나타낼 거냐면 이렇게 시그마 기호를 이제 도입할 거야. 시그마 K는 여기 1부터죠. 그죠? 1부터 여기 N까지 더한다 이거야. 여기에다가는 AK, 즉 여기 일반항, 얘 일반항이 AN이죠. 그죠? 얘를 여기다가 써놓는 거지. 이 N 대신에 여기 시작되는 이 문자 있죠? 얘를 넣어줘야 돼. 왜냐하면 K가 1이라고 했잖아. 그지? K는 여기에 1부터 이제 쭉쭉쭉 넣다가 N까지 다 더하겠다 이 얘기거든, 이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면 봐봐. 여기를 AK라고 쓰는 이유는 내가 이런 이 K라는 문자에다가 1부터 시작해서 N까지 넣겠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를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뭐냐면 A1부터 A2 쭉쭉쭉 가다가 AN까지의 합을 나타내겠다는 뜻이거든, 얘가. 이렇게 써줘야지 이게 되는 겁니다. 해석이. 아시겠지요? 그래서 이거 나타내는 거 꼭 아셔야 돼. 그래서 여기 문자는 얘랑 동일한 애로 따와야 된다고. 그래서 처음에 항이 얘 1, 마지막 항은 n이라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시그마의 성질. 시그마의 성질 이거 다 외워야 돼요. 뭐 외울 건 없죠. 그죠? 기억하고 계셔야죠. 자, 첫 번째 성질 뭐가 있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BK는 시그마가 이렇게 분배되는 것처럼 찢어져. 1부터 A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하는 거랑 얘랑 똑같다 이거야. 자, 왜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좌변부터 생각을 해보면 AK 플러스 BK, 즉 뭡니까? 얘는 1부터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럼 A1 더하기 B1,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뭡니까? A2 더하기 B2 더하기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AN 더하기 BN까지 더하겠다 이 얘기잖아. 맞죠?
이게 좌변이야. 자, 우변도 한번 써볼게요. 우변 여기 얘부터 한번 써보면, 아니야. 이렇게 쓰지 말고 얘를 한번 정리해볼게. 자, 얘는 지금 덧셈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죠? 덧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얘 이렇게 A로 써 있는 애들, 어? 얘네만 따로 빼낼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빼낼 수 있죠. 여기 B로 시작하는 애들, 얘만 또 이렇게 빼낼 수 있죠. 맞습니까? 자, 얘를 시그마로 표현하면 어떻게 된다고? K는 1부터 N까지 AK, 얘도 시그마로 나타내면 K는 1부터 N까지 BK 이렇게 쓸 수 있다니까. 아, 그래서 얘는 얘와 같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빼기도 마찬가지 설명 가능하겠지, 그죠? 빼기도 마찬가지 설명 가능하고. 자, 세 번째는 뭐가 있냐 하면 풀마, 여기도 마이너스 써줘야지. 자, 세 번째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C에 AK. 자, 얘는 C는 여기서 실수를, 상수를 얘기하는 거야. 우리 알고 있는 실수, 그 상수 얘기하는 겁니다. 이 실수를 앞으로 빼낼 수 있다 이거지. 따로 빼내서 곱해도 상관이 없다 이 얘기야. 자, 무슨 얘기냐. 자, 얘도 한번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어떻게 써지는 거야? C에 A1, 그죠? 더하기 C A2 더하기 C A3 더하기 쭉쭉쭉 가서 CAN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 얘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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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로 묶을 수 있잖아. C에 A1 더하기 A2 더하기 AN 이렇게 묶을 수 있다 이거지. 그럼 얘를 우리 시그마를 써서 나타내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이렇게 쓸 수 있다니까. 아, 이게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C를 밖으로 빼낼 수 있구나. 요 성질도 아셔야 돼. 자, 네 번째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뭐 C, 얘가 CN이래. 자, 왜 이렇게 되냐. 자, 얘를 해석해 봅시다. 얘는 1번 항이 아니라 C라는 거는 여기서 C는 상수를 얘기하는 거야. 이 상수를 몇 번? 한 번부터 n번까지 얘를 쭉쭉쭉 더해서 n번까지 더하겠다 이거야. n개를 더하겠다 이거야. C를 n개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nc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얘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상수가 있으면 이 n개만큼 곱했으니까 cn 이렇게 써주면 되지. 한마디로 만약에 k는 1부터 8까지인데 얘를 뭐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하면서 1이라고 써 있어봐 얘가. 그럼 1을 8번 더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됩니까? 8이 된다는 거지. 즉 둘이 곱해주면 된다는 거죠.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 봅시다. 필수 1번 봅시다. 자, 필수 1번. 1번에 1번.
자, 수열 AN에 대하여 A1이 10이고 A10이 1일 때, 자, 시그마 K는 1부터 9까지 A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2부터 10까지 AK, 이거의 값을 구하래요. 자, 일단은 우리 뭘 구해봐야 돼? 일반 항을 구해서 이 AK가 뭔지 알아봐야 되는 거야, 이때는. 일단 AN을 구해야 되겠지, 나는. 그지? AN이라 한다면 얘를 AK라고 고치면 돼. 그냥 N을 K로 다시 바꿔줘도 상관이 없는 거야, 여기서는. 그래서 AN은 아, 뭐야, 등차수열, 등비수열 얘기가 없네요. 그러면 AN 관계식을 구하는 게 아니네. 그냥 하면 되겠네. 그죠? 등차 등비 얘기가 없군요. 등차 등비가 있는 줄 알았다. 착각했다. 이럴 필요가 없군요. 그러면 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K는 1부터 9까지 AK라는 건 뭐냐면 A1부터 쭉쭉쭉 더해서 A9까지 더했다는 얘기죠. 그죠? 마이너스 얘는 뭐야? A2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A10까지 더했다는 거지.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여기 보세요. A2부터 A9까지 얘랑 만나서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럼 남는 건 뭐야? A1 마이너스 A10만 남는 거지. 그지? 맞나요? A1이 10이라면서 A10이 1이라면서 얼마다? 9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2번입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자, 얘는 N제곱. 자, 이거일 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2K-1 플러스 A2K. 자, 이거의 값을 구하래요. 자, 구해봅시다. 지금 얘는 뭘 얘기하는 거지, 우리? 얘는 뭘 얘기하는 거죠? 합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일반항 합을 얘기하는 거였지? 맞습니까? 그리고 합을 얘기하는 게 n제곱이 나왔고, 얘는요, 지금 뭐야? 우리 선생님 아까 뭐, 우리 시그마 성질 중에서 뭐가 있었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할 때 ak 플러스 bk가 있어. 이렇게 나눠진다고 했죠, 그죠? 쪼개서 더해진다고 했지? K는 1부터 n까지 bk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럼 얘 이렇게 쪼갤 수 있잖아. 맞아? 아, 굳이 쪼개서 하지 않아도 되나요? 아, 굳이 쪼개서 할 필요 없구나. 그냥 하면 되겠다, 얘도. 그냥 합시다. 뭐 어렵게 생각할 게 없네요. 쉽게 그냥 가도 되겠네, 문제가.
자, 그럼 얘 여기다 다시 한 번만 쓸게요. K는 1부터 10까지 A2K-1 플러스 A2K 이거잖아, 그지? 자, 여기에 K에다가 1부터 넣는 거야. 1부터 넣으면 어떻게 되더라? 얘는 K에다 1 넣으면 얼마입니까? A1이죠. 여기도 1 넣으면 A2가 되겠네. 더하기. 이번에 2 넣으면 뭐가 돼? 얘는 A3 더하기 A4. 아, 이렇게 쭉쭉쭉 그냥 가는구나. 그래서 어디까지 갑니까? 10 넣으면은 A19 더하기 A20까지, 아이고야. A20까지 가겠다 이거지. 맞나요? 그쵸? 근데 문제에서 봐봐. AK까지의, 아, 다시 K는 1부터 N까지 합이 N제곱이라며. 그럼 얘는 뭐야? 뭐부터 뭐까지야? 1부터 20까지 아닙니까? 1부터 20까지니까 여기서의 N은 뭐가 되는 거야? 20이 되겠지? 그래서 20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400이 되겠다. 이렇게 풀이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필수 2번. 2번에 1번. 자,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얘가 3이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의 제곱은 5일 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3AK 마이너스 1의 제곱. 자, 이거의 값을 구하래요. 얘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구나. 아, 그럼 일단 얘를 뭘 해봐야 돼? 전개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거지, 우리는. 얘를 전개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9AK의 제곱 마이너스 6AK 플러스 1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럼 얘 아까 선생님이 쪼개진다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시그마 처음이니까 한번 자세히 한번 써볼게요. 처음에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9AK의 제곱. 자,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6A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아까 우리 실수는 어떻게? 앞으로 빼낼 수 있다라고 했어. 그럼 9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의 제곱 마이너스 얘도 앞으로 빼낼 수 있죠. 6의 시그마 K는 1부터 10의 AK 플러스 얘는 어떻게 한대? 둘이 곱한다고 했지? 1 곱하기 10이니까 아, 10이 되겠구나. 자, 여기를 봅시다. 여기. 시그마 K는 1부터 AK 제곱은 얼마라고? 5라고. 그럼 여기에 얘 대신에 5 넣을 수 있네. 아, 9 곱하기 5. K는 1부터 10까지 AK는 3이라면서 그럼 얘 대신에 3 넣으면 마이너스 6 곱하기 3 더하기 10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얼마입니까? 37 나옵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2번입니다.
자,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 플러스 BK 얘가 10. 그리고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 마이너스 BK는 마사. 자, 그랬을 때 시그마 K는 1부터 AK와 BK 값을 구하래요. 자, 얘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AK 더, 이거는 생각해 봐봐. 얘 이렇게 이렇게 쪼개진다고 했잖아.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의 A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BK. 얘가 10인 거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쪼개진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K는 1부터 5까지 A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BK. 얘가 마사래. 둘이 뭐해? 더해버리면 얘 날아가지 않나, 그죠? 그럼 뭐가 돼요? 2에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는 6 되겠네요. 즉 뭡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는 얼마? 3이 될 것이고요. 여기다가 대입해버리면 K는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BK는 얼마가 됩니까? 7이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우리 원래 알던 대로 그 연립방정식 해주면 돼, 얘도. 자, 필수 3번에 1번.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3에 K-1제곱 마이너스 2. 자, 얘를 구하라고 합니다. 구해봅시다. 얘도 뭐야? 이렇게 쪼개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네. 그죠? 맞나요? 자, 쪼개서 생각해 보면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에 3의 K-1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6까지 2 이렇게 되겠다. 그죠? 아, 얘는 일반항을 봤더니 뭐야 이거? 등비수열이잖아 얘는. 아, 얘 등비수열이잖아. 그럼 등비수열의 합인 거잖아. 그지? 1항부터 6항까지 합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등비수열에서. 그럼 얘는 등비수열 가지고 풀어줘야 돼, 이럴 때는. 오케이? 우리 등비수열의 합 R이 지금 공비가 3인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얘는 3-1분의 6개의 항이니까 6 곱하기 3에 뭡니까? 아, 여기 항을 곱하기 A였지? 첫 번째 항이 얼마야? 여기 1 넣으니까 0, 1이네. 그죠? 여기 1 곱하기 3에 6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마이너스 얘는 곱하니까 12 이렇게 나오겠네요. 얘는 2분의 3의 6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2가 될 것이고요. 그죠? 그럼 얘 다 계산하면 얼마니?
얼마가 나옵니까? 352가 나옵니다. 자, 뭐 연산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자, 2번입니다. 2번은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5의 k제곱분의 3의 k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의 k제곱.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는요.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지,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5분의 3의 k제곱 플러스 5분의 마이너스 2의 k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죠. 맞나요? 그럼 이렇게 되잖아. 맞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5분의 3의 k제곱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마이너스 5분의 2의 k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이것도 뭐야 이거. 얘네 또 뭐야? 등비수열이잖아. 그쵸? 등비수열 아닙니까? 5분의 3씩 계속 곱해 나가니까, 그죠? 얘는 마이너스 5분의 2씩 계속 곱해 나가는 거니까 등비수열 되겠죠. 그럼 여기서 등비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으로 가야 되는 거지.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얘는 지금 공비가 5분의 3이니까 1 마이너스 5분의 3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그죠? 첫 번째 항 5분의 3이죠. 곱하기 1 마이너스 5분의 3의 8제곱 해주면 되고, 더하기 얘는 마이너스 5분의 2니까 1 플러스 5분의 2분의 첫 번째 항 마이너스 5분의 2 곱하기 뭡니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5분의 2의 8제곱 이렇게 가야지. 막 플러스로 고치면 안 돼. 바로. 그럼 얘 계산하시면 5분의 2분의 5분의 3에 1 마이너스 5분의 3의 8제곱 더하기 얘는 5분의 7이네요. 그죠? 5분의 7분의 마이너스 5분의 2 곱하기 1. 얘는 뭐가 돼? 플러스가 되죠. 그죠? 지금 마이너스 5분의 2의 8제곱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 얘는 뭐야? 2분의 3에 1 마이너스 5분의 3의 8제곱. 자, 지금 계산을 상당히 자세히 해주고 있습니다. 1 마이너스 5분의 2의 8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또 이제 꺼내야지 분배해서. 그럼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5분의 3의 8제곱 마이너스 7분의 2에 플러스 7분의 2 곱하기 5분의 2의 8제곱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자, 다시 한번 얘랑 얘랑 정리 가능이잖아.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얘네는 앞으로 빼낼게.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5분의 3의 8제곱 더하기 7분의 2 곱하기 5분의 2의 8제곱. 얘 둘이 계산해주면 얼마냐? 14분의 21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14분의 17 됩니까? 그쵸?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얘네 계산하는 거 아닌가? 이거 어떻게 계산할 거야? 8제곱을. 안 해도 됩니다. 이럴 땐. 자, 4번.
4번에 1번. 자, 등차수열 AN에 대해서 등차수열이래요. A2가 마이너스 1이고요. A5가 8일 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의 값을 구하시오. 여기 이제 등차수열 났네. 아까 첫 번째 문제 선생님 착각을 했었지, 그치? 맨날 이런 거 보다가 봐서 착각을 했습니다. 자, AK니까 우리 관계식 구해줘야지. 등차수열 관계식. 자, 여기 지금 A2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 A 플러스 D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A5가 8이니까 뭡니까? A 플러스 4D가 8이라는 거지. 이렇게 빼주면 3D는 9가 될 것이고 D는 얼마다? 3이다. 그럼 A는 얼마다? 마4다. 그래서 관계식 빼낼 수 있죠, 이제. 관계식 뭐가 됩니까? AN은 3N에 뭡니까? 1 넣으면은 마7 나와야지, 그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변한다고? 얘가 AK로 바꾸면 돼, N을. 3K-7로 이렇게 바꾸면 가능이잖아. N 대신에 그냥 K 쓰는 거지 뭐. 맞습니까? 그럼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 K는 1부터 10까지 AK가 얘잖아. 3K-7 넣어서 이제 구해주면 된다니까. 그럼 얘 이렇게 또 나눠야지, 그지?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3도 앞으로 보낼 수 있죠. 3의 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7. 이거 구하시면 되잖아. 아, 여기서 K가 뭐야? 1부터 10까지 더하는 거네. 1부터 10까지의 합이네. 아, 등차 수열의 합이네. 그럼 3 곱하기 2분의 항수 10 곱하기 첫째 항 1 더하기 마지막 항 10 마이너스 70 이렇게 나오겠죠. 맞나요? 그럼 얘 55 나오죠. 그죠? 55 곱하기 3이니까 165인가요? 165 마이너스 70은 얼마입니까? 95인가? 자, 이렇게 나오겠죠. 2번입니다. 자, 공비가 음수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A5가 16A1 그리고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는 33일 때 A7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얘가 지금 등비수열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AR의 4제곱은 16A와 A1이니까 뭐 A1 썼으니 쓸게요. A1, A1 날리겠네. 그럼 R은 얼마야? 풀마 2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공비가 음수라고 했으니까요. 맞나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AK는 뭐야? 등비수열로 한 거잖아. 그지? 그럼 저거 가지고 이제 써먹어야지.
지금 첫째 항을 압니까? 모르잖아요. 그죠? 그럼 AK는 뭐가 돼? A1이지만 그냥 A라고 쓸게요. AR에 K-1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지. 맞나요? N 대신에 K는 거죠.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의 AK가 33이라며. 그럼 AK 대신에 얘 넣으면 되잖아. 그죠? 그럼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R에 R이 아까 얼마였습니까? 마이너스 2였죠. 그쵸? A 곱하기 마이너스 2에 K-1제곱. 얘가 33인 거네요. 맞습니까? 아, 그럼 이 등비 수열의 합이 33이라는 거잖아. 아, 그렇구나. 5, 5항까지 더한 게 33이라는 거구나. 그럼 우리 등비 수열의 합 공식으로 가면 되잖아. 어떻게 돼요? 지금 공비가 마이너스 1 아닙니까? 그럼 1 플러스 2분의 첫째 항이 뭔지 몰라. A1. 그쵸? 그리고 곱하기 뭡니까? 1 마이너스 R의 5제곱. 얘가 33이라는 거잖아. 그럼 얘는 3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얼마입니까? 99 나옵니까? 그럼 A1에 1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2의 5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2죠? 그럼 플러스 32가 99가 되겠군요. 즉 A1은 얼마다? 3이다. 뭐 구하라 그랬지? A7 구하래. 그럼 우리 AN 구할 수 있잖아 이제. AN은 얼마입니까? 3 곱하기 마이너스 2의 n 마이너스 1제곱이란 걸 알 수가 있네요. 즉 A7은 뭐야? 3 곱하기 마이너스 2의 6제곱과 같겠죠? 그럼 6제곱 얼마입니까? 64 아닙니까? 192겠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부 많이 해오세요.